강태님 나중에 기자 통금 시간 7시요.
12시요.
7시요.
밤 12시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출산고통 강태님도 체험해봐야 해요.
맞아, 맞아. 그건 인정.
아니, 내가 근데 왜 해야 돼?
근데 강태야, 그 고환 맞는 통증 있잖아. 그것보다 출산의 고통이 더 세대. 너 안 맞아봤어?
그럼 강태님 고환 맞는 걸로 합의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귀자 콧구멍에 코딱지가 완전 큰 거 있다고 지금 강태가 그거 뺀다고 요거 갖고 왔거든? 그래서 얘 지금 숨소리가 크크크 막 이래. 코딱지 있어. 콧구멍 답답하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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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우리 귀자 하이에나야? 너 뭐야? 콧구멍 답답해. 내가 한번 빼볼까? 아. 나온다, 나온다. 가만히 있어. 거의 다 왔어. 귀자야, 좀만 기다려. 화이트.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귀자 빡쳤다. 미안해. 또 이것 때문에 힘들어서 그래. 옳지, 옳지. 야스. 오예. 오. 오. 우리 귀자 이제 숨 쉬세요. 미안해, 미안해. 아, 불편해. 응, 됐다. 끝, 끝, 끝. 역시 애견 미용사. 코딱지 짱이다. 이렇게 큰 게 있었어. 아까 반대편 코딱지 뺐거든.
코딱지 뺐어?
코딱지 뺐어.
어딨어?
잡아.
이거 어떻게?
야야야, 너 방송해 빨리. 나 애기 저쪽에. 뒤에서 저는 모유수유 좀 하고 올게요.
티몬 안녕. 티! 여기 있잖아. 그렇지. 귀여워 죽겠다, 이 티몬.
귀자 코딱지 가져갈래?
어. 아니, 괜찮아.
이거 냉장고에 붙여놔야 되는데. 붙여놨어, 어제 코딱지 하나.
자, 여러분. 테라가 귀자 코딱지 붙여놨대요, 여기. 어디야? 이건 여기 있네.
<laughs> 그거 그냥 테이프야, 그거는.
어디 있어? 아, 여기 붙여놨네. 코딱지도 모아놔야 돼요. 애기가 이 콧구멍이 요만한데 코딱지가 그 반만 해.
근데 원래 신생아 코딱지 생각보다 커요.
아, 그래요? 아, 몰랐어. 신생아 코딱지 크구나. 저거 사고 치는 게 아니고 일하는 거예요. 자기 이제 발톱도 갈 겸 저거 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펫방 3위더라. 우리 방송이 좀 감동 먹었어. 3등 뭐지? 3등 먹었길래.
동메달이야, 동메달.
정말 근데 나는 솔직히 그만이면 쳐다도 안 봐 나는.
미친 거 아니야?
나를 1등으로 세워줘 여러분. 귀자 왔다.
출산 고통 강태님도 체험해봐야 해요.
맞아, 맞아. 그건 인정.
아니 내가 근데 왜 해야 돼?
나도 군대 한번 갔다 올게.
각자 서로의 고통을 한 번씩 경험. 그럼 테라 2년 동안 군대 가면 뭐 하는데?
너가 육아하는 거.
나 뭐 하는데 2년 동안 군대 가면?
무서워?
출산 안 무섭지.
많이 무서워?
뭐가 무서워?
<laughs>
누가? 아니 나는 출산을 만만하게 본 적도 없는데 무슨.
우리 돼지 왔다. 우리 돼지가 털이 더 많이 나기 시작했어. 근데 강태야, 그 고환 맞는 통증 있잖아. 그것보다 출산의 고통이 더 세대. 너 안 맞아봤어?
그럼 강태님 고환 맞는 걸로 합의 봐요.
<laughs>
아니 왜 이분들은 지금 이상한 게 왜 사람의 고통을 자꾸 주려고 그러는 거야.
봐봐. 응. 여러분 여기 지금 앵글이 너무 좋아요. 이티몬 나오지, 이강태 나오지, 귀자 나오지, 이답이 또 포인트.
저희가 근데 요즘 출근 안 하잖아요, 테랑 저랑. 근데 시청자분들이랑 저희 팬분들이 이제 막 선물을 보내주잖아요. 그러면 그날 이제 다시 출근해서 택배만 가지고. 우리 진짜 고마워요 여러분. 진짜 저희한테 귀자 선물을 보내주셔서.
저희 먹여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렇게 사랑을 주시니까 제가 출산 고통 한번 생각해 볼게요.
<laughs>
강태님 나중에 귀자 통금 시간 7시요.
12시요.
7시요.
밤 12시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티몬이 밀엄 줘야겠다. 오, 티몬아, 티몬아, 말했어. 오. 아, 괜히 베개네. 진짜 데리고 가서 하고 와. 아오!
싼 거 같아.
여기.
피자 좀 챙겨. 싼 거 같아.
여기 와서 우리 버찌 밥 좀 먹여줄 사람. 버찌 밥만 <laughs> 먹여줘.
아 근데 이 근처에 사시는 분 진짜 올 수 있다고.
너무 편할 것 같아. 우리 앞동에 사는 사람 만났다고.
어떻게 딱 멈췄어 그분이? 당황했어? 아 진짜?
근데 여러분, 우리 알아보시는 분들 나 말고 강태 알아본다? 나는 못 알아보던데?
근데 여러분 근데 제 눈이 좀 남다른가요? 똑같지 않아요? 제 눈을 보고 알아보셨다고 했거든. 너 출산하기 전에는 이만했는데 빠지니까 못 알아볼 수도 있지.
내가 얼마나 했다고?
이만했다고.
이거 뭘로 보여? 땅콩?
응. 내가 딸바보가 될 줄 몰랐네.
너 아들이어야 된다며.
미안하다.
네 대를 이어야 된다고.
미안해 귀자야. 내가 아들을 원했던 내가 진짜 한심스럽다.
아들 낳아야 된대? 자기 대를 이어야 된다고.
대는 무슨 요즘 대 같은 거 필요 없어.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돼 그냥.
버찌 일로 와봐.
아들, 딸 요즘 누가 구별해? 유튜브에서 이 애기 입원 소식이 걱정했는데 애기 네 괜찮아요. 퇴원했어요. 3일 만에 퇴원했고요.
진짜 위로 너무 많이 해주시고 황달 친구들이 많은 거 알고 있었거든?
진짜 많더라.
진짜 많고 경험
전국에 있는 황달 걸린 친구들 다 왔어.
황달 어머니들이 다 오신 거야.
여러분 근데 진짜 제가 댓글을 웬만해 다 하나씩 읽는데 너무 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케이크 먹게?
응. 짜잔! 우리 시청자한테 받은 케이크.
응.
여기서 보면 완벽하지?
응.
내가 여기 다 파먹어.
근데 이거 어떻게 잘라줘야 돼 이거? 어머 잘라주긴 해야겠다. 너무 하찮아 발톱이. 손톱, 아, 지금 태어난 지 일주일 좀 넘었거든? 많이 길었어.
손 여기 먼저 꺼내주자.
여기부터 해?
여기.
나 이쪽으로 하면 되지.
아, 이건 꺼내줘봐. 누가 있어? 아이고, 발이 벌썩 나오네. 자, 보여요?
근데 이거
여기 보여?
안 떨어지게 좀 해줘.
어떻게 안 떨어지게? 그런 거는 어려운 거야. 얘 손 진짜 이쁘다. 이강태 닮았어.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laughs> 꿀잼각 1등이래 또.
아, 그만해.
불안하지? 반대편 네가 해봐. 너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강태야, 다치게 하면 안 돼.
됐다, 다 잘랐어.
응. 손 이쁘다. 원래 신생아들 다 이렇게 생겼나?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귀자는 가볼게요.
유바.
발가락으로 인사.
버찌 내가 솔직히 말할게 여러분. 웃음기 다 빼고 말할게. 버찌 10일만 더 산다 해도 난 100만 원 같은 거 다 투자할 수 있어. 몇백만 원 정도.
여러분, 이게 버찌 한약약이에요.
근데 내가 이야기하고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멋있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한약. 뻥치지 마. 이게 한약약이야, 한약약. 이게 딱 그 사람, 근데 버찌는 한약약 먹고 나도 산후 보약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 난 안 먹잖아. 어이없네.